안녕하세요. 에이든 누수 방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산 중산동에 위치한 옥산 태왕 한라 아파트에 있는 베란다 천정 누수로 인한 공사를 진행하였는데 그곳 베란다 누수를 어떻게 공사를 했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누수라는 것은 아래층 세대에서 올라와서 이야기하기 전까지는 잘 모르는 일입니다. 이댁 역시 아래층에서 올라오셔서 자신의 집 베란다 천장이 누수로 인해서 엉망이 되었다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찾아오시기 전까지는 누수로 인해서 피해를 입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급하게 누수 전문 업체인 저희에게 의뢰가 들어와서 아래층에 사시는 분을 만나서 베란다 상태를 살펴보았습니다. 상태를 보니 정말 오래도 참으셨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참 좋은 이웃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도저히 못 참으셨는지 올라오셨다고 하시네요. 아래층 베란다 천장 상태를 보니 심각하네요. 천장뿐만 아니라 배수관 역시 너무 지저분해서 볼 수가 없다고 하시네요. 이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윗집에 있는 배관 주위나 베란다 방수를 진행해야겠지요. 이제 위로 올라가서 어떤 상태길래 아래층 베란다 천정에 저렇게 많은 누수 흔적을 남겼는지를 살펴봅니다. 우선 배관 주위에 방수가 잘 되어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주로 바닥은 방수가 되어 있지만 배관 주위에 방수가 안 되어 있는 곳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위에서 한꺼번에 많은 물이 내려올 때 우리도 같이 물을 써버리면 많은 물이 조금이라도 옆으로 새는 일이 생기면 방수가 되어 있지 않은 틈이 있다면 그 틈으로 물이 스며들어가서 아래층으로 아주 작은 물들이 모여서 누수가 생기는 것입니다. 하수배관 주위에 있는 배수구 입구를 확인해봅니다. 역시 확인해보니 주위에 방수가 되어 있지 않고 흙들이 젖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물을 사용할수록 모래에 있던 물들이 아래로 내려가서 피해를 줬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눈으로 보아도 문제가 있지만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배관 내시경으로 배관이 깨진 곳은 없는지도 확인해 드립니다. 배관 상태는 양호하기 때문에 젖은 모래는 모두 드러내주고 방수 용액을 사용해서 방수를 진행해야 합니다. 배관 주위에 백시멘을 사용해서 방수액과 혼합한 후 배수구 주위를 막아주고 트랩을 덮어줍니다. 그리고 미세한 틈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침투 방수 용액을 사용해서 타일 줄눈 사이사이에 방수액을 침투시켜서 공간을 메꾸어줍니다. 그러면 방수액이 공간에 들어가 미세한 공간을 채워주기 때문에 그 길도 차단하고 공간도 메꾸어서 누수가 되는 것을 막아준답니다. 침투 방수액을 사용 후 충분한 시간을 주어서 모두 스며들도록 해주고 공업용 드라이기로 바짝 말려준 후 바닥을 깨끗하게 닦아주고 사면에 방수 실리콘을 발라주어서 물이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막아주어야 합니다. 배수구 주위 방수와 줄눈 방수 그리고 바닥 전체 침투 방수액으로 더 이상 아래층에 피해를 입히지 않도록 조치를 취해드렸습니다. 누수가 생기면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 시기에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돈이 나간다는 것 때문에 기분이 안 좋으신 분들이 계시고 돈 생각해서 서로 심기가 불편하셔서 아래층과 언쟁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 자신의 보험 중에 일상생활 배상책임 보험이 들어있는지 혹은 가족 중 누구라도 이 보험이 있는지 살펴보신다면 누수로 인한 보상 문제가 손쉽게 해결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저희에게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